출발 순서를 정해요. 두 번째 출발.
도토기님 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올인 안 당해야 되는데. 왜 춘자회사 계속 1등이야?
판타스틱! 랜드마크 건설!
난 이제 100%가 하나도 없는데?
좋아!
돈이 없는데?
예!
봐주는 거 맞나?
랜드마크 건설!
자기 거 올리려고 본 거던데.
월급 감사합니다. 콤보 찬스!
Welcome to France.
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. 랜드마크 콤보로 건설됩니다. 월급 감사합니다. 예!
아, 나는 왜 안 되냐?
아싸, 월급!
봐라, 봐주는 게 아니라니까. 그냥 자기 가고 싶은데 가는 거야.
콤보할 거다, 콤보! 이제부터 내 거야.
아, 이거 4번 땅 한 개 더 있으면 안 되는데.
랜드마크 콤보로 건설됩니다.
<laughs>
아싸, 월급! 예!
큰일 났네.
랜드마크 건설! 월급 감사합니다. 좋아!
그러니까. 한 개 생겼다, 생겼다.
랜드마크 건설!
랜드마크, 랜드마크.
월급 감사합니다. 좋아! 랜드마크 건설! 월급 감사합니다. 판타스틱! 랜드마크 건설! 월급 감사합니다. 좋아!
좋았어. 대박이야.
랜드마크 건설! 월급 감사합니다. 좋아!
저 편지는 뭔데?
<laughs> 대박! 건설! 월급 감사합니다. 좋아! 랜드마크 건설!
멕시코.
월급 감사합니다. 판타스틱!
봤나?
랜드마크 건설!
첸트사 5개나 지났다.
월급 감사합니다. 콤보할 거다, 콤보. 랜드마크 콤보로 건설됩니다.
충전해서 잘해라.
9.
내 땅 밟으라고 컷.
세계 여행 차례 도착. 세계 여행 도착. 어디로 떠날까요?
나의 전략입니다.
통행료 상승.
어쨌든 내 땅 밟을 거니까 멕시코에서.
10.
안 갈래?
예! 긴급 열쇠.
이집트 가겠지? 이집트 가세요. 이집트.
월급 감사합니다. 판타스틱.
진짜 밟는 거마다 다 100%네.
랜드마크 건설.
독일 가야 되겠다. 두 배죠. 뭐야? 뭐야?
콤보 찬스.
내가 갈랬더만.
랜드마크 건설.
대박이네.
콤보. 내 차례.
8. 아이고.
11. 조금만 깎아주세요.
누구 땅이야? 김상민님 땅이네. 내 땅 밟아줬어.
8. 좋아.
안 되니?
랜드마크 건설. 12. 더블.
어디까지 가노?
이제부터 은행장입니다. 3. 아싸, 월급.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15. 야, 이번에는 김상민님이 1등 하겠네.
내 차례.
6?
11.
뭐야?
월급 감사합니다.
밖에서도 없네. 짭짤하대. 줄람 좀 많이 주지, 그거 5억밖에 안 주는 거.
보너스 찬스. 3. 좋아.
충주에서도 잘 짓네?
랜드마크 건설.
내만 왜 안 지어지노? 가스킬. 뭔 짓거리요?
내 차례예요.
5. 5다!
5.
봤나?
콤보할 거다, 콤보.
이것이 주사위 컨트롤에
<laughs>
이 정도는 하지.
콤보로 건설됩니다.
3. 내 땅에 도착했어요.
<laughs>
랜드마크 건설. 7. Oh yeah, 황금 열쇠.
뭐야? 거기도 골드주 달래.
둥둥섬에 도착했어요.
잘 가요. 5 가야 되겠다. 아, 또 6 갔다.
6.
아, 시세폭탄 밟고 싶었는데.
Oh yeah.
그러니까. 아까부터 계속 조금씩 더 가네.
10. 월급 감사합니다.
기부.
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.
<laughs> 30억.
모든 통행료 상승.
기부는 내가 나와주지.
휴가 끝! 9.
1억. Thank you very much.
트리플 찬스! 이제부터 내 거야.
뭐야? 내 랜드마크 없었나? 뭐야? 트리플 했나 지금?
랜드마크 건설! 트리플!
뭔 짓거리요?
아싸, 월급! 예!
와, 대박이네. 미션 했네. 혼자 미션 다 했네.
내 차례예요.
3 가야 된다. 30억.
4. 내 땅에 도착했어요.
헐.
랜드마크 건설!
3 눌렀는데요. 정확하게 눌렀는데요.
4. 둥둥섬에 도착했어요.
<laughs> 김상민님, 거기 들어가 붙네.
7. 더블! 예!
어쩌겠노?
랜드마크 건설! 3.
야, 내 10분까지 건드리면 어떡하니?
통행료 상승! 내 차례예요.
7 가야 되네. 7.
7. Oh yeah, 황금 열쇠!
완벽한 컨트롤이지.
아싸, 월급!
30억. 아?
기부금 감사합니다.
없어졌어? 오,
통행료 상승!
대박이네. 행운 바뀌었구나. MJ 형님 반갑습니다. 할로. 이건 내가 한 거 아닌데.
10. 언제까지 둥둥섬이야?
보너스 찬스.
제가 1등 가야 되겠네.
8. 내 차례.
와, 혼자서 컨트롤 보소.
11. 이제 콤보로 건설됩니다.
은행장이다.
깜짝 놀램.
9.
브라질 밟고 있어.
언제까지 둥둥섬이야?
김상민님, 내 브라질 한 밟아주 있어. 브라질이 좋다 카이게. 삼바의 왕국 아닙니까? 삼바의 여인.
대박! 내 차례예요.
삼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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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바.
11. 아싸, 월급! 내 땅 도착!
시깔락했는데 이 손가락이 말을 안 듣네.
랜드마크 건설!
멕시코도 좋네, 멕시코.
10. 언제까지 둥둥섬이야?
아, 예, 예. MJ 형님, 내가 알지.
8.
안톤 시거랑 <laughs> 이효진님 알지, 알지.
내 땅 도착!
반갑습니다.
랜드마크 내 차례예요.
오랜만에 오셨어요? 6 밟아야 되는데.
3.
뭐야?
조금만 깎아주세요.
아, 내가 1등 하려고 했디만은. 그러지 말고 충전해서 저쪽에 저 러시아 안 밟아라. 김상민님 멕시코.
11. 조금만 깎아주세요. 긴장하라고.
뭐야?
연장전.
5톤 추가 하나.
6.
러시아.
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?
우후.
내 차례.
감사합니다.
3.
죽었어. 나 죽었어.
통행료 상승.
김상민님도 러시아.
3. 내 땅 도착. 랜드마크 건설. 2. 더블. 조금만 깎아주세요.
<laughs> 176억.
11. 아싸, 월급.
<laughs> 대박일세.
내 차례예요.
나는 행운을 밟겠어. 아이고, 씨.
4. 아싸, 월급. 조금만 깎아주세요.
인수.
이제부터 제가 주인할게요.
김상민님이 밟을지도 모르니까.
랜드마크 건설.
베트남으로 왔어. 두 배요. 죽었어. 다 죽었어. 밟기만 밟고 있어. 멕시코 밟아주면 제일 좋고.
10 더블.
시코, 멕시코.
건물을 한 번 더 지어요.
랜드마크 건설!
그래도 이번엔 좀 땄네.
4. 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.
기부를 자꾸 하시네. 차라리 나한테 주지.
10. Oh yeah, 황금 열쇠!
와, 컨트롤 보소. 좋은 거도 그럼 뭐. 그쪽가 더 좋은 거야, 이거.
내 차례! 5.
헐. 김상민님 거저 먹는다, 거저 먹어.
6.
우후! <laughs>
10. 조금만 깎아주세요. 내 차례!
이번엔 좀 땄네.
10.
다 죽었어.
통행료 상승!
아, 이유진님 채팅 확인했는데 확인.
6. 통행료 상승!
자주 놀러와요. 자주 놀러오면 되지. 아, 시세폭도 없어져서 별로네.
2 더블! 세계 여행 도착!
피버. 마지막 행운에 30억을 먹겠습니다. 가!
4. 기부금 감사합니다.
베베베. <laughs> 이거 뭐야? 플레이를 선택합니다. 아. <laughs>
3.
또 기분이 오셨어.
좋은 곳에 쓰일 거예요.
<laughs> 나의 승리인 것인가? 역시 사공주식회사 대박 아닙니까?